각 식의 네모 안에는 같은 숫자가 들어갑니다. 네모의 값을 구하시오. 일 번 칠 점 네모 빼기 네모 점 일은 삼 점 삼과 같습니다. 소수 한 자릿수끼리 뺄셈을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. 소수점을 기준으로 하여 자리를 맞춰 쓰고 같은 자릿수끼리 뺐더니 삼 점 삼이 된다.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그러면 먼저 소수 첫째 자리 네모에서 일을 빼면 삼이 된다. 그럼 네모를 구하려면 삼과 일을 더하면 되죠. 그러니까 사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칠에서 네모를 뺐더니 삼이 되더라. 그렇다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칠에서 삼을 빼니 사, 소수점 같은 위치에 맞춰 찍어서 계산이 이루어진 것이죠. 그러므로 칠 점 사 빼기 사 점 일은 삼 점 삼과 같은 거예요. 자, 이때 네모의 값을 구하시오. 네모 안에 같은 숫자가 들어간다. 그 숫자는 사가 되는 것이죠. 이 번, 이번에는 덧셈입니다. 영 점 몇 삼 더하기 영 점 사 몇 이렇게 소수점을 기준으로 맞춰 써주는 거죠. 됐나요? 그리고 난 다음에 이들을 더하여 영 점 육오가 되었다. 자, 같은 자리 수끼리 더해줘야죠. 삼하고 네모를 더해서 오가 됐다라는 거는 삼과 이를 더해서 오가 되었다. 이런 뜻이고 네모에 사를 더합니다. 육이 되었다라는 건 네모 안에 들어갈 수를 구하려면 육에서 사를 빼면 되죠. 그래서 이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자연수의 덧셈과 같이 계산을 했다면 이제 소수점 같은 위치에 맞춰 찍어주니까 이처럼 영 점 육오가 된 것이죠. 영 점 이삼 더하기 영 점 사이는 영 점 육오와 같습니다. 네모 안에 들어가야 할 숫자, 네모의 값을 구해 이로 답할 수 있겠네요.